삼천삼백오십이 번째입니다. 잃어가는 것에 대한 슬픔. 어떤 게 더 커? 잃어가는 것에 대한 슬픔 아님 남아있는 것에 대한 기쁨. 사람이 환갑이 훌쩍 넘어버리면 뭘 잃고 있고 뭐가 여전 남아있게 되는 걸까? 먼저 잃은 것부터 직업을, 머리카락을, 예전과 같은 호기심, 용맹성도 대담함도 까지 질러보려는 무모함조차 이루어져 가고 있던 그럼 뭐가 남아있단 걸까? 직업을 잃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얻게 된, 커지게 된 시간이나 여유 같은 걸까? 그러니 남은 여생 몇 년이 될진 몰라도 지금부터 남아도는 시간까지 합쳐보면 남아있을 시간 장난 아닌 거네. 그리고 또 뭐가 남아있는 거지? 뭔가 새롭게 버릴 만한 창조 욕구라도? 글쎄 아직은 모르겠고 이렇듯 남는 시간에 책도 읽고 글도 써보네. 이뤄져 가고 이뤄져 간다고 슬퍼할 것도 남은 게 좀 있다고 기뻐할 것도 없느니 어떤 게 더 커? 잃어가는 것에 대한 슬픔 아님 남아있는 것에 대한 기쁨.